괜찮습니다. 괜찮아요. 눈치 보지 마세요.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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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뮤지컬 비스티에서 강민영 역을 맡았던 김찬종입니다. 오늘부터 저희 개츠비가 영업을 종료합니다. 그래서 종료를 기념? 아니야, 기념? 뭐 아쉬움? 뭐 그런 걸로 <laughs> 소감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자리를 좀 마련을 해봤는데요. 일단 한 분 한 분 저희가 한번 소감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은호 배우님부터. 네.
네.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비스티에서 이승우 역을 맡았던 윤은호입니다. 네, 아주 고독한 싸움이었고요. 네, 외로운 싸움이었습니다. 뭔가 캐릭터로서 되게 <clears throat> 열심히 살아보고자 했었고, 사실 처음에 시작할 때 그런 게 있었어요. 저한테 이런 색안경 같이 보였던 것이 뭔가 사람의 이런 그 사람의 그런 모습들, 겉모습을 보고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저도 사람인지라 이렇게 잘못 판단하고 있는 것들, 좀 안 좋게 보는 것들, 혹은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들이 있는데, 이 승우라는 친구로 살아보니까 그들의 사정을 알지 못하고서는 그렇게 판단하면 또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참 3개월간 공연을 하면서 또 많은 걸 배웠고 되게 좋은 형님들과 좋은 동생들을 만나서 아주 즐거운 시간이었고, 앞으로 저희 또 내일 있을 공연까지도 여러분들이 또 잘 챙겨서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너무 감사했고요. 자리해 주셔서 또 저희 형님들과 우리 찬종이를 비롯한 동생님들, 아주 좋은 선후배님들 다 계셨어서 함께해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우리 성현 배우님.
네.
후자지? 아니에요. 자, 성현 배우님.
안녕하세요. 지난 3개월 동안 알렉스로 여러분과 만났었던 성현입니다. 저도 알렉스라는 친구를 처음 만났을 때 어떻게 어떤 식으로 또 표현을 하고 또 이걸 여러분께 어떤 알렉스를 보여드리면 좋을지 되게 많이 생각을 하고 고민을 했었는데, 사실 제가 스스로 생각했던 것보다 저희가 이 무대 위에서 5명의 남자들이, 저희 이제 팀 총 15명의 남자들이 서로 만나서 정말 살을 부딪히고 얼굴을 부딪히고 서로 얘기를 나누고 그렇게 무대 위에서 부딪히면서 오히려 정말 많은 거를 찾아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느껴졌던 것들도 너무 많았고, 그래서 제가 처음에 생각했던 것보다 더 다르게 또 때로는 더 좀 다른 방식으로 찾아갈 수 있었던 부분도 있었고, 그런 면에서 같이 호흡했던 14명의 모든 배우들에게 너무너무 감사하고 많이 배웠다고 꼭 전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너무너무 고생해주신 우리 모든 제작진, 창작진 여러분들, 모든 감독님들, 스태프분들 너무너무 감사했고, 3개월 동안 무더위를 뚫고 저희를 찾아주시고 응원 보내주신 우리 모든 누나들에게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저희를 뜨거웠던 남자들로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했습니다.
네, 다음은 조각풍래. 네.
네, 어려웠어요. 뭐 처음 제안을 받았을 때도 고민을 굉장히 좀 길게 했었고, 이유는 전 시즌에 알렉스를 했었고, 당연히 다시 연락이 온다면 알렉스겠거니 생각을 했었고, 그런 와중에 다른 역할을 제안해 주셔서 한 작품에 다른 역할을 한다는 게 얼마나 힘든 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고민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작품을 하면서 준호는 너무너무 어려웠던 것 같아요. 갖고 있는 생각을 표현할 방법이, 표현할 장면이 너무 적었고, 그래서 그걸 어떻게 효과적으로 보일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그게 지금 마지막 공연까지 잘 전달이 됐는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저 개인적으로는 나름 채워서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 그래서 굉장히 마지막 공연을 오늘 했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만족한 공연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 동생들 그리고 형 두 명이 있지만 그래 행복하게 웃으면서 여름에 굉장히 긴 시간을 굉장히 웃으면서 지냈던 것 같아요. 분장실, 연습실, 그리고 공연을 하면서도 굉장히 행복했고, 좀 어두운 작품이긴 하지만 굉장히 행복하게 했었던 것 같고, 이렇게 10주년이에요. 맞죠? 이번이 10주년 맞죠?
10주년, 그죠? 10년째가 되는 햇수로.
네, 10년째가 된 횟수라고 했는데, 아마 조금씩 더 보완돼서 100주년까지 갈 수 있는 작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때는 제가, 네, 그렇겠죠?
또 와주세요.
네, 아무튼. <laughs> 네, 그렇습니다. 계속 사랑해주시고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내일까지 있으니까요. 많은 응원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민혁 역할을 맡았던 김찬종입니다. 안녕하세요.
어떤 말씀을 드려야 할까라는 생각을 어제 밤부터 계속 했던 것 같은데 마땅히 멋진 말들이 기억이 잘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여러분께 그동안 감사했고 이렇게 많이 찾아주시고 즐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었고요. 무엇보다도 이렇게 매일같이 오셔서 또 항상 일해주셨던 상주 스태프분들 모두 너무 고생하셨고, 네. 그리고 이 공연을 또 할 수 있게 해주셨던 우리 주식회사 네오 프로덕션, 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항상 함께 해주셨던 형님들, 그리고 제 동생들, 제 동생 2명, 아니지? 더 있다! 네, 동생 몇 명 더 있습니다. 동생들, 네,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었습니다. 아무쪼록 무더운 더위에 또 더위를 뚫고 또 비를 뚫고 항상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항상 몸 건강하시고 요즘 세상이 너무 퍽퍽해서 아이씨, <laughs> 너무 퍽퍽해서 네, 여러분 항상 조심하시고 그리고 항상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기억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예. 감사합니다. 자, 그럼 다음은 저희 박스의 대장 정동화 배우님 모셔보겠습니다.
아, 또 멋진 소개를 이렇게 해주셔서. 일단 네, 저희 비스티 뮤지컬 비스티를 정말 이렇게 뜨겁게 사랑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정말 이 감사라는 말 안에 제가 느끼는 이 감정을 다 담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비스티를 처음 시작했을 때 제가 정확히는 이제 9년 전인데 올해가 10해, 10번째가 되는 10년째가 되는 해겠군요. 그때 처음 이 작품을 이제 받아서 이제 프로필 사진을 찍으러 갔던 그날이 기억나요. 지금 기억으로는 이름이 바뀌었을지 모르겠는데 선샤인 호텔 그 나이트클럽이었거든요, 지하에. 거기서 이제 사진을 찍는데 사실 저는 뭐 나이트클럽 잘 안 가봐서 진짜로 갔는데 막 수영장이 있고 뭐 엄청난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막 이렇게 찍고 막 밤에 또 한강 가서 찍고 뭐 장난 아니었어요.
오.
그래서 이거 어떤 작품이 나오려고 이러나 되게 그때부터 정말 모든 배우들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살을 부딪히고 몸을 섞고 이러면서 이게 이렇게 10주년까지 이렇게 이 작품이 오게 된 게 너무 신기하고 그 역사 안에 저도 참여했다는 게 너무 영광스럽고 감사할 뿐입니다. 사실 이 작품이 이렇게 장수할 수 있는 이유는 다 그 관객 여러분들 덕분이거든요. 관객 여러분들이 잊지 않고 정말 아까 말씀해 주셨다시피 지금 날씨도 되게 안 좋고 네, 상황도 세상에 흉흉한 사건도 많은데 이렇게 와주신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뭐 감사를 전할 분이 좀 많은데 좀 빨리 얘기할게요. 일단 뭐 네오 프로덕션, 네, 우리 이현재 대표님을 비롯한 식구분들 그리고 웨이브 식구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습니다. 우리 상주 스태프분들 너무 이게 한 번 공연이 끝나면 정말 이게 수고해야 될 일들이 너무 많은데 매 회차마다 상주 스태프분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 네, 진원 무대 감독님을 비롯해서 우리 혜지 감독님 늘 이렇게 꽃단장 잘 해주고, 윤정이 우리 옷 잘 입혀주고, 또 우리 정은이 마이크 잘 채워주고, 그리고 저 앞에 우리 음향 감독님, 그리고 플레이백 감독님, 조명 감독님, 네, 너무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15명이에요. 그래서 이게 조합이 너무나 많게 나오기 때문에 연습에 정말 많이 힘들었고 되게 어려웠을 거예요. 근데 그 모든 상황을 또 우리 이성원 연출님과 또 효린 조연출님께서 같이 이렇게 많이 큰 도움을 주셨어요. 네, 지금 뭐 먼 곳에 계신다 할지라도 감사를 전하고 싶고, 그리고 또 이 작품을 10년 전에 썼었던 우리 성종환 우리 작가님, 그리고 또 10년 전에 이런 음악을 썼다는 것 자체가 저도 좀 놀라워요. 홍정희 작곡가님. 네, 저 비스티 음악을 너무 좋아하는데, 네, 늘 들으면서 와, 이걸 10년 전에 썼다고? 이러면서 늘 소대에서 듣고 있거든요. 배우들이 부르고 있는 거를. 너무나 멋진 글과 음악, 네, 만들어주신 또 우리 작가 작곡가님 또 감사드리고, 우리 또 성경 안무가님, 그리고 또 세영이 음악 감독님 너무 고생 많았고, 또 혜지 조 감독님 또 음악 알려주느라고 너무 고생 많았고, 혹시나 빼먹은 분들이 있다면 개인적으로 또 감사를 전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비스티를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 다음에 또 비스티가 올라오게 될 때, 이 뜨거웠던 우리의 2023년 여름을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희가 또 다시 돌아올 수 있게 된다면 또 다시 돌아와서 우리 누나들에게 즐거운 시간 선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재현 역할의 정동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여기서 인사를 드릴 줄 알았죠? 포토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좌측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부터. 가지 않으셔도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제자리에서 조금 붙을까요?
좀 붙을까요? 네.
붙어서 자, 살짝 좌측으로 틀게요. 네, 좌측으로. 네, 인사해 주시고요. 네, 뭐 포즈 뭐 하나, 둘, 셋.
포즈가 있나? 아, 뭐 이거요?
이거예요? 그냥 전 벗으려고 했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뭐예요? 없는 거예요? 아, 네.
아, 좋아요, 좋아요. 뭐 하고 싶은 거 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자, 5초 정도 할게요. 5, 4, 3, 2, 1.
아, 이거야?
좋습니다. 자, 이제 가운데 말고 왜 오른쪽부터 먼저 갈게요. 자, 오른쪽. 자, 갈게요. 자, 5, 4.
아, 이거 숫자 세는 거예요?
아, 이거 근데 아닌데 이거 세 개 되네요. 그죠?
좋아요.
3, 2, 1.
이렇게 포즈가, 예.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가운데 갈게요. 자, 가운데. 자, 붙으세요, 붙으세요. 여러분 조금 붙으셔야 돼요. 네. 잘하고 있어요, 저? 나 잘하지? 자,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누구 찍은 거예요?
누나들?
<laughs> 네, 누나들, 아, 누나들이. 여러분, 죄송해요. 여러분, 저희는 이제 인사를 드리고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아쉽네요, 근데.
근데 진짜 너무 아쉽네요. 뭐 어저께 그 문 걸어 잠궈 주시겠어요, 그냥? 아니 뭐 앵콜이라도 있으면 좋은데.
그러니까요.
아,
앵콜. 어떻게 앵콜 할 게
할 수 있는 게 없어. 이건 또 사전에 계획되지 않은 거여서 여러분 조금만 이해를 해주세요. 네. 그냥 우리의 마음은 그렇다.
하면 안 돼.
그런 아니야.
굿바이겠지.
<laughs> 자, 그럼 저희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고 다시 또 지순견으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우리 큰 절 올립시다.
아, 큰 소리요? 한 번만 하는 거죠?
하나, 둘, 네. 두 번 하면 큰 거야.
아, 예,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